우울증으로 자살을 했는데 보험금 못 받으신 분은 이거에 대해서 그냥 쉽게 포기하실 건 아니고요. 좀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잘 받으시고 다퉈보시는 게 나은 경우도 있습니다. 보험금을 지급한 대법원 판결이 있어 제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최혜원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우울증으로 자살한 경우 보험금을 받은 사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우울증으로 자살을 하면, 일단 자살을 하면 보험금은 못 받는 게 원칙입니다. 다만 예외가 있습니다. 예외는 생명보험은 2년이 지난 후에 자살을 하면 보험금 받을 수 있고요. 이 생명보험에 2년 내거나 손해보험도 첫 번째는 자살 여부가 다퉈지는 경우는 자살이 아니라고 주장 입증해서 받을 수가 있고요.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사안같이 자살 자체는 다툼이 없습니다. 근데 이 피보험자 자살하신 분이 과거에 우울증을 앓아오신 거예요. 그런데 우리 보험약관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한 경우는 보험금을 지급을 한다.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계약자, 수익자 측에서는 이분이 자살은 했지만 우울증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한 것이다. 이런 주장들을 많이 하세요. 근데 이러한 우울증으로 인해서 자살을 했다 이런 경우는 사실 되게 어려워요. 어렵고 심지어는 판결도 1심, 2심, 3심이 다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. 다만 어쨌든 이 소송 결과가 매번 바뀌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1심에서 패소했다고 뭐 바로 포기할 건 아닌 것 같아요. 최소한 2심까지는 해보셔야 되고 대법원에서도 좀 다른 판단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근데 우리 대법원은 사실 기본이 있습니다. 기본은 의사로부터 우울증 이제 진단을 받고 상당 기간 치료를 받았고 이것이 자살과 연관성이 있으면 자유로운 의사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의 자살이라고 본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험금을 지급하라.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입장이 있는데 이건 사실 되게 어려운 거죠. 어떤 경우에 그러면 자유로운 의사 판단을 할 수 없는 그런 우울증이었냐. 그리고 자살하기 직전에 뭐 우울증 치료를 받았으면 좋은데 자살하기 직전에는 안 받고 한 2, 3년 전에 받았으면 안 되냐. 그리고 자살하기 직전에 받았는데 진료기록부나 진단서에는 뭐 약한 우울증 이렇게 써있으면 안 되냐. 이게 진짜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한 기본적인 사실관계를 잘 입증을 해야 되고요. 또 이제 변호사도 잘 선임을 해야 되는 거죠. 최근에도 이 우울증으로 인한 자살이 자유로운 의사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태의 자살이라 그래가지고 보험금을 지급한 대법원 판결이 있어 제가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여기 5월 18일 판결인데요. 이 사건을 보면 이제 앞에는 피보험자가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망의 결과를 발생케 한 직접적인 원인 행위가 외래 요인에 의한 것이라면 우발적인 사고다. 보험사고의 사망에 해당한다. 그러면서 정신질환 등으로 자살한 경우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의 사망이었는지 여부는 자살자의 나이와 성행, 자살자의 신체적, 정신적 심리 상황, 그 정신질환의 발병 시기, 그 진행 경과와 정도 및 자살에 즈음한 시점에서의 구체적인 상태, 자살자를 에워싸고 있는 주위 상황과 자살 무렵 자살자의 행태, 자살 행위의 시기 및 장소, 기타 자살의 동기, 경위와 반복, 태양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 판단해야 된다. 그러면서 의사로부터 우울병 등의 진단을 받아 상당 기간 치료를 받아왔고 그 증상과 자살 사이에 관련성이 있는 경우는 이거는 보험금 지급을 해야 된다. 이게 이제 되게 이론적인 내용이죠. 근데 이 사건을 좀 보겠습니다. 이 사건은 망인이 주요 우울병 등의 진단을 받았던 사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사망 직전에 음주를 하였습니다. 또 이제 스트레스도 받았고요. 그 다음에 사망 직전에 뭐 지인, 아니 그 친척이죠. 원고 뭐랑 누나 통화하면서 미안하다, 죽고 싶다는 말을 했기 때문에 자신의 행위가 가지는 의미를 인식하고 있었다. 그렇기 때문에 망인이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한 것이라기는 보기 어렵다. 이렇게 판단했습니다. 이게 원심, 즉 2심의 판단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2심에서는 전화로 이렇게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한 거 이것만 봐가지고는 이미 자기가 자살한다는 걸 인식했던 거 아니냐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가 아니라 자유로운 의사결정하고 죽은 거다. 그렇기 때문에 보험금을 지급할 수 없다. 이런 판단이죠. 근데 대법원은 이거 달리 봤습니다. 이 망인이 2010년경 우울증 진단을 받았고 또 2016년에는 주요 우울병, 상세불명의 강박장애 등 진단을 받았는데 이 진료 기록에는 자살에 대한 생각도 많았던 것으로 나타나 치료적 접근이 반드시 필요하다. 이러한 내용이 있었고요. 또 망인이 2018년 11월경에도 우울증 등의 진단을 받았는데 망인은 치료를 받으면 목을 매려고 손목도 긋고 등의 발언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담당 의사가 집중적인 치료, 즉 입원 치료가 필요하다는 취지의 소견을 밝혔습니다. 근데 망인은 2019년에 자살을 이르기 보름 전쯤에 다니던 회사에서 퇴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망인은 자살 전날에 여자친구 등 3명과 소주 8병을 나누어 마시고 맥주 한 캔을 마셨으며 자살 직전에는 많이 취해서 비틀대고 구토를 하였다. 한편 이 망인이 의도적으로 과도하게 음주를 하였다고 할 만한 사정은 없다. 이 4번 항목 보겠는데요. 이 망인은 자살 9년 전부터 주요 우울병 등의 진단하에 치료를 받아오다가 자살 1년 전에는 입원 치료가 필요한 상황에 이르렀고 우울증을 겪으며 반복적으로 죽음을 생각해 온 것으로 보인다. 특히 자살 직전 술을 많이 마신 탓으로 우울 증세가 급격히 악화되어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자살에 이르렀다고 판단할 여지가 충분하다. 이게 2심에서는 오히려 술을 마신 게 자유로운 의사 판단했다는 거에 좀 유리한 부분이었는데 대법원에서 이거 달리 본 거죠. 술을 많이 마셨다는 것 자체가 이 우울 증세가 급격하게 악화가 되는 원인이 되었다 이렇게 본 거예요. 그리고 망인이 이제 뭐 원고들, 아마 부모님 같은데 원고들과 누나와 통화하고 목을 매는 방식으로 자살한 거는 약간 원심, 항소심에서는 이거 자체가 본인이 자살을 인식했다 이런 취지로 판단했는데 대법원은 이걸 달리 봤어요. 망인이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빠진 이후의 사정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.
네, 그래서 결론적으로 대법원은 이 사건은 보험금을 지급을 하라 이렇게 판단했습니다. 사실 이 우울증으로 자살한 경우 보험금을 받을 수 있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요. 저도 그거는 쉽게 대답을 못 드립니다. 이러이러한 부분은 되게 유리한 사실관계이지만 또 이러한 경우는 좀 불리한 사실관계다. 그래서 이거는 끝까지 해봐야 된다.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물론 그 중에는 이렇게 감으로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그 감으로 느끼는 부분까지는 고객들한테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. 다만 이제 이 전문 변호사를 선임을 하셔서 다투면은 우리한테 유리한 사실관계를 잘 이끌어내고 거기에 또 유리한 판례를 찾아서 재판부를 설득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우울증으로 자살을 했는데 보험금 못 받으신 분은 이거에 대해서 그냥 쉽게 포기하실 건 아니고요. 좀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잘 받으시고 다퉈보시는 게 나은 경우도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이제 좀 무거운 주제 말씀드렸는데요. 어쨌든 주제는 무겁지만 또 이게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느냐는 또 우리가 따져볼 부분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관련해서 사건 수임 문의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저 위에 있는 최혜원 변호사나 보험 전문 변호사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